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여긴 제 작업실인데 지금 곧 제가 친척 누나를 오늘 만나기로 해가지고 나갈 건데 잠깐 카메라 켰어요. 친척 누나가 좀 대단한 사람이에요. 제 기준에선 나름 현대무용을 하는데 예전에 경립현대무용단에서도 있었고 지금 노트르담 파리나 여러 가지 되게 다양한 작품을 많이 한 무용가인데 지금 별명이 업계에선 노담 장인? 이렇게 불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노담을 되게 오래 하기도 했고 월드 투어도 도는 팀에 있었거든요. 오리지널 팀인가? 제가 무용 쪽은 잘 몰라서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원래 프랑스에서 하는 그 팀에서도 이제 포함이 돼가지고 활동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오랜만에 이제 같이 밥 먹고 커피도 마시고 그 뮤지컬 같은 공연 관람을 하고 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창 펀딩, 제가 주올뮤직이라고 이미 mailing 서비스 매거진 펀딩을 열고 있는 중이잖아요. 지금 오늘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 아직도 한 반 정도는 남은 것 같은데 기간이 처절한 실패로 남는 걸로. 네. 이미 거의 각이 실패로 나왔어요. 네. 한 번쯤 또 이렇게 도전한 거에 실패도 하고 그런 거죠. 그렇다고 또 제가 좌절하고 다음 일 안 하고 이럴 사람은 아니라서 늘 그렇게 노력해오고 결과를 내든 안 내든 계속하고 그런 거니까 그냥 겸허하게 받아들이려고요. 근데 이번에 안 건데 그 문화예술 쪽에 사람들이 돈 쓰기를 진짜 싫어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은 매일 듣고 그랬지만 이번에 좀 되게 많이 실감을 했는데 음악에 돈 쓰는 거 사람들이 되게 아까워하잖아요. 정말로 이번에 반응이 저는 한 달에 10,000원이고 한 달에 매일매일 음악에 관련된 글들과 정보들, 칼럼들, 인터뷰들을 막 다 보내준다. 그러니 음악을 좋아하고 음악 쪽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되게 혹할 만한 그런 상품이잖아요. 근데 이게 한 달에 10,000원이면 되게 싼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 달 10,000원이 되게 비싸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진짜 많더라고요. 이것도 비싼 거야. 그러니까 거의 사실상 자원봉사하고 노예처럼 콘텐츠를 만들어서 제공해야만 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음악 관련된 콘텐츠는 이제 제작자들은 창작자들이 소비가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이제 음악하는 아티스트들은 어떻겠냐고. 특히나 인디 아티스트들은 이제 죽어나는 거죠. 물론 인디 아티스트는 또 팬이 생기고 매니악한 팬들 많이 있으니까 공연도 비싸도 보러 오고 뭔가 굿즈도 사고 다 하긴 하겠지만 그렇게 해서 그 음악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그것만으로 그런 아티스트 몇이나 되겠냐고 도대체. 그냥 네임드가 되는 거지 무조건. 아무래도 근데 이제 이거는 사람들이 아티스트는 소비하고 싶어 하지만 또 정보까지 돈을 주고 사는 거는 그렇게 원하지 않으니까 사실 소비하고 싶은 메인 컨텐츠가 아니잖아요. 메인 컨텐츠를 소개하는 컨텐츠니까. 그거를 너무 이제 댓글이나 반응이나 여러 이제 주변의 사이트들, 음악 관련된 사이트들에서 그런 반응들을 보고서 아, 이게 안 될 거였구나, 내가 좀 구상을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나 소개 한 번만 해줘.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뮤지컬 혹은 현대무용 공연 하고 있는 현대무용수 댄서 오현정입니다.
아니, 어, 그 누나가 되게 노담을 오래 했잖아.
씁쓸합니다. 응, 응.
그 노담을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지?
노담 처음 시작했을 때가 2013년도?
음, 음, 음,
2013년도 그때 처음 시작했었는데 그 전에 이제 대학원, 세종대학교 대학원 다닐 때 초연했던 그 거기 댄서분이 같이 함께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권유를 해주셔서 이렇게 좀 너랑 잘 어울리는 것 같다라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우선 알아봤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움직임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말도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acrobatic 그리고 improvisation 그리고 그냥 another level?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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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아크로바틱 완전. 어, 맞아.
이라서 너무 한번 딱 보니까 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는데 다행히 그쪽 스타일이랑 맞았는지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
노트르담 파리 할 때 우리나라에서만 한 게 아니라 해외도 막 되게 많이 다녔잖아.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게 뭐 해외 팀이 따로 있는 거야?
어떻게 됐냐고? 해외팀 따로 있고 그거는 진짜 정말 너무 너무 감사하게도 그 오리지널 팀이 와서 우리를 이제 한국 팀들을 이제 트레이닝을 하고 공연을 하는데 거기서 좀 좋게 봐주신 몇 분이 있었는데 이제 오리지널 계획을 하고 있는 상태였고 안무자가 한번 한국에 와서 이제 본 적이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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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아 너가 걔구나 약간 크레이지한 아이가 있다고 들었는데 한국에 그게 너구나 하고서 와서 되게 인상 깊게 봐주시고 갔고 그러고서 이제 콜이 왔지.
어, 어,
같이 하지 않겠냐.
어,
이거는 뭐 한국에서 오디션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콜 개념?
음, 어, 그렇구나.
외국에서 직접 메일로 해서 캐스팅이 되는.
아, 그럼 그게 오리지널 팀인 거야.
음.
어, 엄청난 거네.
<laughs> 감사하게 <laughs> 너무 감사하게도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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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했군요.
어. 근데 진짜 그냥 정말 미쳐서 하고 있을 때라서 그게 또 그쪽에서는 되게 좋게 어필이 됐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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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미치십쇼.
미쳐야 한다고 합니다.
네.
아, 맞아.
아예 미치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어.
맞아. 혹시 그래서 저 오늘도 노력에 대해서 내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음악하는 애들은 그런 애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의외로 음악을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
음.
근데 되게 음악 열심히 하는 것처럼 말을 하고 다녀.
아, 그래.
그리고 그만큼의 성과를 기대를 해.
응. 아, 근데 그건 무용도 그래.
어. 그래, 그치.
어,
어. 근데 항상 어쨌든 간에 노력이 기본이 돼야 일종의 신의성실 같은 그런 개념인 것 같아.
그치.
그래서 그게 돼야 뭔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아, 노력을 안 하고 얻을 수 있는 거는 없어. 아, 뭐 그런 것도 있잖아.
음, 음,
노력 위에 뭐 타고난 그게 천성으로 갖고 있는 그게 재능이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진짜 나 같은 경우도 원래 춤을 잘 추던 사람이 아니고 늦게 시작했고, 그러니까 현대무용 자체를 늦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노력을 안 하면 지금까지 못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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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응.
맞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더 막 미쳐있고 더 노력을 하면 재밌어지잖아.
맞아.
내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그 순서를 밟아오면 난 지금 이거 하고 있어. 내가 뭘 해야 될 것 같아.
음,
막 이렇게 되는데 노력을 하면 이거를 더 하고 싶고 여기에 비해서 더 파고 싶고 막 이런 게 생기잖아.
음, 맞아, 맞아.
어, 응.
그런 것 같아. 확실히 그런 것 같아.
더 딥해지지.
어, 나도 그런 것 같아.
그치, 그치.
어,
내 한계는 여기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쭉 가면 되는데 내 노력을 하면 여기서 요만큼을 갈 수가 있는 게 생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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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내 한계점이 더 올라가. 노력하면 또 올라가고, 올라가고.
분명히 그래서 그만큼 가치가 있는 것 같아.
응.
왜냐면 한 번 그게 말하기가 되게 조심스러운 게 노력도 사실 당연한 건데 요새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면은 약간 되게 꼰대된 느낌으로 이게 막 그런 식으로 몰아가잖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은 해야 된다.
아니, 근데 노력은 미친 듯이 해야지.
맞아.
왜냐면, 얻으려면은, 밥 벌어먹고 살려면, 남의 돈 벌어서 <laughs> 내 인생을 살려면 얻어야 되잖아.
<laughs> 맞아. 어, 그치.
근데 어떻게 노력 안 하고 살 수가 있겠어.
맞아.
난 항상 제자들한테 숱하게 말하거든.
음, 음,
요만큼 하면 절대 안 된다.
맞아. 나도 공감한 바야. 나 항상 작업할 때 얘기하거든. 작업할 때 어려우면은 잘하고 있는 거다. 만약에 작업이 쉬우면은 그 누구 한 명 뺑기 치고 있는 거다. 잘 점검해봐라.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그 문제가 있는 거다. 이러거든.
우리는 그렇게 무용하는 사람들은 몸이 안 아프면 얘는 대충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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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막 그날 아파야, 그 다음날 공연을 하고 아파야 되거든?
맞아.
약간 우리는 약간 좀 그렇지.
음, 음,
근데 안 아프면 죄책감이 들어. 어?
음, 음,
내 덜했나? 열심히 하지 않았나? 막 이런 죄책감. 근데 그만큼 미친 듯이 쏟아 부어야 약간 만족을 하는 것 같아.
음, 음. 아주 유익한 내용이야.
같은 말 반복하려니까 못하겠다.
못하겠.